팔월 십일일 어, 오늘은 블루아이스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블루아이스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애들 어, 화분에 좀 올렸습니다. 뭐 여름인데 이제 뭐 팔월 오늘이 십일일이다 보니까 금방 좀 날씨도 좀 선선해질 것 같고 해서 좀 빠르지만 화분에 다 옮겼습니다. 그래서 화분에 옮기고 지금 어느 정도 관수를 한 상태입니다. 음, 색감이 참 좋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가을 어, 화분 작업을 하는 게 구월, 시월 정도 하시는데 뭐 저는 좀 빨리 좀 했습니다. 근데 저 제 생각에는 구월 초, 팔월 말 정도 돼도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흐린 날이라든가 비 오는 날에 해서 화분을 올린다면 어, 나무가 그렇게 무리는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이제 뭐 날씨가 좀 많이 선선해지면 어, 나무가 그렇게 많이 버티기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지금 삼십 주 좀 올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작은 애들은 지금 네 주는 좀 작은데 뒤에 있는 애들은 좀 일 미터 육십이 좀 넘네요. 육 미터 육십에서 육 미터 칠십, 어, 제일 뒤에 큰 건, 어, 일 미터 팔십 정도 되는데 여기도 한 이십 주 정도, 어, 오늘 분갈이 분 화분을 올렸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화분에 올려놨습니다. 어, 지금 한 이, 삼 일 전부터 계속 지금 화분을 올리고 있는데 날씨가 덥지도 않고 햇빛도 지금 나지 않고 해서, 음, 나무들이 그렇게 많이 생각보다 뭐 잎이 마른다든가 이런 건 아직 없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좀 작은 것들 일 미터 오십이 안 되는 애들도 몇 개 있었습니다. 이건 한 달 전에 제가 그 배지했던 걸 네, 올렸던 블루 아이스고, 오늘 이쪽에 한 이십 개 정도는 음, 색감이, 색깔이 좀 다르네요. 이십 개 정도는 오늘 화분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관수를 하고 지금 보고 있는 상태인데, 뭐 얘들도 그렇게 큰 무리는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도 흐리고 날씨가 뭐 당분간 이렇게 뭐 햇빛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 또 저희들 햇빛이 난다 하게도 저희들은 하우스가 위에 그 커튼이 있습니다. 그 커튼이 있어 가지고 직사광선이 나온다든가 햇빛이 나오면 좀 많이 가려주기 때문에 온도 조절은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블루아이스는 저희들이 뭐 노지에도 많이 있고, 저희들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 아니면 뭐 저번에 제가 동영상 올렸던 것 중에서도 보시면 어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도 있습니다. 어, 블루아이스는 저희들 규격대로 수량이 많이 있으니까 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보시고 어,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들 유튜브나 어, 인터넷 보시면 몽이나무라고 치시면 전화번호가 나올 겁니다. 거기에 문의 상담하시고 오셔서 필요하신 부분들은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블루아이스 촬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